자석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7K는 4개. 안녕하십니까, 터프한공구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드릴에 꽂을 수 있는 악세사리를 한번 가지고 나와 봤는데요. 기존에 판매되는 것이 있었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개선이 된 그런 제품이 나왔습니다. 7K라는 회사에서 드릴 덮개를 출시를 하였는데, 보시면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벌려서 이렇게 드릴에 바로 장착을 이런 식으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드릴 커버는 드릴을 보호하는 용으로 나온 게 아니라 작업할 때 많이 사용하시는 철로 된 나사를 이렇게 붙여서 빠르게 간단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커버입니다. 7K에서는 이렇게 5가지의 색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브랜드 색깔과 맞는 색상을 고르셔도 되지만 이런 식으로 드릴에 반대되는 색을 이용해서 포인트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앞에 보시면 7K 제품이 이렇게 있고, 뒤에 제가 일본에서 직구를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한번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그런 제품인데 제가 이것도 같이 구매를 해보았는데 자세하게 보면서 차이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들은 전부 자석을 사용하기 때문에 자기장의 세기가 조금 궁금하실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필름이 있는데 자석을 가져다 대면 앞에 자기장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3개를 한꺼번에 제가 자기장 세기도 비교하고 다른 점도 있으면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7K 제품이 있고 양옆으로 다른 두 제품이 있는데 제가 자기장 필터를 이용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기장이 나오는데 자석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7K는 4개. 자기장의 분포를 보시면 7K가 확실히 더 넓은 게 이렇게 뚜렷하게 보이는데 자기장이 더 세다고 볼 수 있겠죠. 7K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제가 동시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7K가 확실하게 자기장의 분포가 좀 더 넓은 것을 눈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7K와 또 다른 제품, 자, 이렇게 보시면 자기장의 세기가 눈으로 쉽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7K가 자석이 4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기장이 더 넓어서 자력이 더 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7K 제품이 두께가 제일 두꺼운데 양옆에 이 제품들은 손으로 이렇게 벌렸을 경우에 조금 쉽게 늘어나는, 드릴에 장착하기 좀 쉬울 것 같지만 7K는 좀 두꺼워서 좀 빡빡합니다. 이게 이렇게 제작이 된 이유가 드릴에서 작동을 할 때 열이 나게 되는데 그 열이 나서 쉽게 연해지면 탈착이 될까봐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뒤집어서 스펀지를 보시게 되면 7K 같은 경우에는 자력을 방지할 수 있는 필터가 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자석의 자력으로 인해서 드릴의 모터에 영향을 줄까봐 이런 식으로 또 자기장을 막아주는 안전장치를 또 이렇게 하나 더 설치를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석 밑에 철판이 없기 없지만 이렇게 7K 같은 경우에는 제작하는 영상을 보시게 되면 철판이 먼저 되어 있고 그 위에 자석을 부착을 하고 스펀지까지 이렇게 장착을 해서 제작을 하더라고요. 이 드릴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양쪽에 날개를 잡고 벌려서 자, 이렇게 장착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18V 드릴에 이렇게 잘 안착이 되고, 사용하시는 작은 드릴에도 자, 이런 식으로 장착이 되기 때문에 드릴 사이즈가 너무 크지 않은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18V 그리고 12V 이런 제품들에는 모두 장착이 되니까 프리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많이 사용하시는 철판 피스를 20개씩 부착을 한 뒤에 나사를 한번 두꺼운 철판에 박아 볼 텐데 몇 개가 떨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부터 7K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릴 덮개를 이런 식으로 부착을 한 뒤에 20개를 랜덤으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20개가 올라가기에는 조금 많은 양이긴 한데 실제로 사용할 때는 이렇게 사용하시지 않을 것 같지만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20개, 자, 이 긴 나사를 한번 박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5번을 한번 박아 보았는데 5개가 떨어졌습니다. 자, 두 번째 드릴 커버를 장착을 하고 똑같이 이렇게 5개 한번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개를 박았고 떨어진 개수가 3개 바닥에 떨어진 것까지, 자, 이렇게 5개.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7K 이 제품을 한번 장착을 해주시고 랜덤으로 붙이겠습니다. 7K는 좀 넓다 보니까 이렇게 20개가 좀 더 잘 붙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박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한 개 떨어졌는데 이게 조금 넓어서 그런지 자력이 조금 더 센 것처럼 보이는데, 자, 여기서 한 번 더 5개씩 한 번 더 다시 뚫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5개가 먼저 떨어졌던 이 제품을 한번 이렇게 또 랜덤으로 잘 부착을 해 주도록 할게요. 어떻게 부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자석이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안 떨어지게끔 부착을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자, 5개 박아 줄게요. 자, 이렇게 5개를 박았는데 이런 식으로 3개가 떨어졌습니다. 자, 다음번에 5개가 떨어졌었는데 다시 랜덤으로 잘 부착해 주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5개 한번 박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1개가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이렇게 7K 하나가 떨어졌었는데 2차 시기에 다시 랜덤으로 잘 부착해 주도록 할게요. 자, 마찬가지로 5개 한번 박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7K 또 하나가 떨어졌습니다. 제가 객관적으로 최대한 해보고자 이렇게 두 번씩 테스트를 해보았는데, 자석에 어떻게 붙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달라질 수가 있지만 7K 같은 경우에 아까 랜덤으로 무작위로 붙였을 때와 조금 정렬을 한 뒤 붙였을 때 큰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이고 7K가 제일 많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7K에서 나온 드릴 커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자석이 4개가 달리고 자석 밑에 철판이 깔려 있다 보니까 자기장이 조금 더 세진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물어주는 힘이 다른 제품에 비해서 월등히 세기 때문에 혹시나 이렇게 작업을 하는 도중에 커버가 떨어질 염려는 하실 필요가 없고, 안에 자기장을 막아주는 그런 필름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모터에 무리를 줄까 그런 염려도 없는 제품입니다. 드릴 커버는 바닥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보다 천정에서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7K 드릴 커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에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